자, A 동그라미 B는 A교 B, U의 A, U, B의 꼴이 C가 되겠지.
네.
A교 B L, A 합 B는 2, 2, 2의 반대, 그러니까 바깥쪽을 합했으니까 이렇게. 그래서
네.
그럼 AU, A는 그래프로 하면은 A가 있고 A가 있으면 두 개 어떻게 한다고? 겹치는 거. 그거랑 얘랑 얘랑 합친 거에서 여섯 건. 공집합이지. 그걸 합했으니까 A가 되지, 이거는.
네.
그렇게 개념을 해도 되고. 아니면 대입을 해도 돼, 직접 여기다 전부 다. 에? B 대신에 U를 대입하면 어떻게 돼? A 교 U는 A가 되겠지.
네.
그 다음 쟤는 A 합 U는 U의 여집합 공집합. 그래서 A가 나온다.
음.
대칭이니까 교환 법칙도 성립하지. 이것도 어떻게 돼? A교 0이니까 0이 되겠지.
네.
그 다음에 A 합 0이니까 A지. 그럼 A 6건이 되겠지.
네.
그 다음에 A하고 A 6건을 해봐. 그럼 0이지. U의 6건 0. 0이랑 0 합치면 0이지. 그래서 성립하겠지. 그래서
네.
이건 드모르간이 될 것 같아. 얘는 드모르간 A, U, B의 complement지. A, 교 B의 complement의 complement 이렇게 되니까 원래 거랑 똑같잖아.